안녕 친구들, 오늘은 초등 단어, 초등 영어 단어가 된다 이의 유닛 이 문장을 배워보는 날이에요. 자, 먼저 노트 빨리 준비해야죠. 노트. 노트 준비하고 우리 단어 복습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들, son. 한 번 더, son. 부모님, parent. 한 번 더, parent. 그럼 할머니, 할아버지는 grandparent. 한 번 더, grandparent. 딸, daughter. 한 번 더, daughter. 아빠, father 또는 daddy, dad. 어머니, 시작, mother, mom, mommy. 자, 그럼 할머니는 grandmother, 할아버지는 grandfather. 같이 따라하고 있죠? 자, 남편, husband, 아내, wife. 자, 삼촌 또는 작은 아빠, uncle, 이모, 고모, aunt. 사촌, cousin. 그럼 조카가 뭐였죠? 남자 조카, nephew, 여자 조카, niece. 자, 여기까지 단어 복습했고요. 자, 우리 이제 공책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어요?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Unit two 적어줄게요. 제목부터. 자, 이 사람은 우리 이모야. 오, 어떻게 소개할까? 사람을 소개하는 문장 패턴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영어 어순으로 적어볼게. 이 사람은 이다. 우리 이모. 도대체 이 사람은 어떻게 영어로 해야 될까? 자, 이렇게 네모를 쳐볼게요. 사람을 소개하는 표현은 this is입니다. 이거는 옆에 적어볼게. 사람을 소개할 때 쓰는 표현. This is 우리 이모. 우리는 나의라고 하면 되거든. 다른 친구들한테 소개할 때. 그럼 my aunt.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This is my aunt. 한 번 더. This is my aunt. 자, 사람을 소개할 때 쓰는 표현이 this is라고 했죠. 그러면 이 사람은 우리 엄마야. 할 때 시작. This is my mom. 한 번 더. This is my mom.
그럼 이 사람은 내 남동생이야. This is my brother. 한 번 더. This is my brother. 근데 남동생이면 우리가 보통 한국에는 나이를 많이 중요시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brother이라고 하지 않고 This is my younger brother이라고 하죠. 적어볼게요. 자, this is my younger brother 또는 sister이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오빠나 언니는 어떻게 해야 돼? 그쵸? older이 되겠죠. 이렇게 두 가지 표현으로 나눠서 외워봅시다. 자, 사람을 소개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그쵸? This is. 한 번 더. This is. 같이 가보자. This is my aunt. 한 번 더. This is my aunt. 그 다음에 내, 야, 남동생이야. This is my younger brother. 한 번 더. This is my younger brother. 오빠야. This is my older brother. This is my older brother. 좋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번. 너의 가족에는 누가 있어? 예. 이거는 이제 가족 멤버가 어떻게 되냐 물어보는 거죠. 먼저 영어 어순 적어볼게. 누가 있어? 어디에? 너의 가족에. 자, 그러면 영어로 써볼게. 누가는 우리 이제 다 알죠? 그쵸? Who. 있다, 이다, 뭐로 한다고 했죠? M, R, is 중에 가야 된댔죠? 여기는 is가 돼야 돼요. Who is 너의 가족 멤버 안에 in your family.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Who is in your family? 시작. Who is in your family? 한 번 더. Who is in your family? 또는 Who is in your family? 시작. Who is in your family? 좋습니다. 이거를 기억해 주세요. 그럼 물어봤으면 우리가 대답을 해야 되죠. 대답. 그래서 대답. 대답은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나는 가지고 있어. I have a 땡, a 땡. 계속 가다가 마지막 and 앞에, 마지막과 앞에서 and를 붙이면 됩니다. 만약에 네 개면 하나, 둘, 셋, and, thing. 이렇게 가보자. I have a mom, dad, and sister, a sister. 근데 만약에 남동생도 있다. I have a mom, dad, sister, and brother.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됐죠? 아니면 다른 표현 there are. 자, 여기서 <laughs> there 선생님 몇 번이나 말했죠? 거기에라고 해서 안 한다. 거기에 라고 해서 안 한다. There are는 무슨 뜻이에요? 쭉 꺼내봐. 뭐뭐가 있다죠. 그럼 나는 우리 가족은 다섯 명이야. 그럼 there are five people in my family. 자, 우리 가족은 다섯 명이야. 다섯 명이 우리 가족에 있어. 하고 땡땡 하고 말해주면 돼요. My mom, my dad, my sister, my brother, and me. 이렇게. 나까지 포함 다섯 명이죠. 자, 같이 읽어볼게. 시작. There are five people in my family. My mom, my dad, my sister, my brother, and me. 한 번 더 시작. There are five people in my family. My mom, my dad, my sister, my brother, and me. 됐습니까? 그럼 봐. 소개하는 거. 이, 이 사람은 우리 이모야. 이 사람은 우리 삼촌이야. 이번엔 가족 멤버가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거. 그럼 세 번째 마지막. 우리가 유닛 일에서 배웠던 표현을 좀 복습해 볼게요. 너희 어머님은 어떻게 생기셨니? What? 기억나나? Does your mom 보이다. 그쵸? Look like. 이렇게 시작해야 되죠. 너희 어머님은 어떻게 생기셨니? 자, 이거에 대한 대답도 가보겠습니다. 우리 엄마는 갈색 눈을 가지고 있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죠? She has brown eyes. 그러면 우리 엄마는 키가 크고 이뻐. 키가 크다, tall이죠. 근데 키를 가지고 있다 할 수 없지. 그러니까 비동사 is를 같이 해야 돼. She is tall 그리고 and 이뻐. Pretty.
여기는 복습이니까 한국어 어순 안 적을게요. 왜냐하면 일 편에서 했기 때문에. 다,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너희 어머님은 어떻게 생기셨니? 시작. What does your mom look like? 시작. What does your mom look like? 그녀는 갈색 눈을 가지고 있어. She has brown eyes. 한 번 더. She has brown eyes. 그녀는 키가 크고 이뻐. She is tall and pretty. 시작. She is tall and pretty. 자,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사람을 소개할 때 어떤 표현 쓴다고요? 그쵸? This is. 한 번 더. This is. 이 사람은 우리 이모다. This is my aunt. 한 번 더. This is my aunt. 그러면 이 사람은 내 언니다. This is my older sister. 한 번 더. This is my older sister. 이제 가족 물어볼 때 또 가족에 누구누구 있어? 시작. Who is in your family? 시작. Who is in your family? 마지막으로 Who is in your family? 나는 엄마, 아빠, 동, 여동생이 있어. 시작. I have a mom, a dad, and a sister. 시작. I have a mom, a dad, and a sister. 그때 뭐뭐가 있다라고 사- 표현을 써서 하면 아, 나 우리 가족은 다섯 명이야. 시작. There are five people in my family. 시작. There are five people in my family. 뒤에는 더 이렇게 누구누구 있다고 말해줘도 되고 여기까지만 말해도 돼요. 다섯 명이야. 다시 한번. 우리는 다섯 명이 있어. 시작. There are five people in my family. My mom, my dad, my sister, my brother, and me. 너희 어머님은 어떻게 생기셨니? 시작. What does your mom look like? 시작. What does your mom look like? 대답. 그녀는 갈색 눈을 가지고 있어요. She has brown eyes. 한 번 더. She has brown eyes. 그녀는 크고, 키가 크고, 이뻐. 시작. She is tall and pretty. She is tall and pretty. 자, 여기서 가지고 있다. 왜냐면 이거는 brown eyes. 우리가 배웠던 명사예요. 근데 얘는 명사가 아니라서 is를 써줘야 돼요. 이렇게 형광펜. 자, 이렇게 복습 마쳤고요. 이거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다시 한번 보면서 익숙해지도록 계속 말로 따라하면서 해야 돼. 애들 알았지? 읽으면서 해야지 머릿속에 기억에 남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